일반적으로 배가 나온 경우에는 아랫배가 주로 나오는데 윗배가 유독 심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윗배가 나오는 이유 네 가지 중에서 첫 번째는 불규칙적인 식습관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그렇지만 규칙적으로 매끼 식사를 챙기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없을 텐데 이게 은근히 어렵죠. 바쁜 일상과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패스트푸드라든지 인스턴트 음식을 섭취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불규칙적인 식습관은 위장 기능을 저하시키고 속이 불편하거나 더부룩하고 가스가 찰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윗배가 나올 수 있다고 하니까 평소 식습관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폭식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폭식도 윗배가 나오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윗배가 주로 차지하는 건 내장 지방으로 고기나 치킨, 햄버거, 피자 등 기름지고 열량이 높은 음식을 폭식할 때 이런 음식을 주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정해진 식사 시간에 끼니를 거르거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폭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폭식은 윗배를 나오게 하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니 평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무리한 다이어트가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하루 정량 음식을 섭취하고 본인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단시간에 다이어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억지로 굶는다거나 무리한 운동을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고 윗배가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운동량 부족입니다. 출퇴근을 할 때 도보로 이동하거나 활동량이 많은 분들이라면 운동량이 딱히 부족한 경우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자차로 출퇴근을 하고 고정된 자세로 장시간 근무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하부에 살이 찌는 경우가 많고 아울러 윗배가 나올 수 있다고 하는데요. 퇴근 후에 가벼운 운동으로 평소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개한 네 가지는 한 번쯤은 들어봤던 내용으로 평소 깜빡하거나 그냥 지나치는 것들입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본인 체질에 맞는 운동으로 스스로 건강을 위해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